여러분, 얼마 전에 비가 왔습니다. 이틀 정도 비가 왔죠. 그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비가 올 때는 별로 좋지 않았는데 비가 그치니까 기분도 상쾌해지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된 줄로 압니다. 어떤 분과 대화하다 보니까요, 이런 얘기를 해요. 비가 온 후에 세상이 새롭게 보이는데 나무들과 그 잎이 얼마나 무성해졌는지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다, 이런 말을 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분과 대화를 하다 보니 그분은 이렇게 또 이런 은혜를 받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미세먼지를 아주 말끔하게 청소하셨다. 하나님의 섭리에 너무 감사한다. 이런 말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자연 만물을 볼수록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운행하고 다스리심이 놀랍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이런 자연 만물까지 아주 섬세하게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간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로마서는 이에 대한 대답을 제시하고 있어요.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외형적인 경배, 주일의 예배를 드리는 것, 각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것, 이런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종교인으로 사는 것, 그것을 원하실까요? 만약에 그것을 원했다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유를 주지 않는 것이죠. 100% 순종할 수 있는 기계나 로봇으로 인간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인간을 기계처럼 만들지 않았습니다. 자유의지를 주시고 자기 형상을 닮게 만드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외형적인 종교인으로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과 많은 사람들은 표면적이고 외형적인 종교인의 길을 갑니다. 유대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지 않는데 우리는 그 길을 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성도들이 진리에 관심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깊은 관심은 없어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노력을 하지 않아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연구하지 않습니다. 주일날 와서 말씀을 잠깐 볼 뿐입니다. 설교 말씀을 잠깐 볼 뿐이에요. 들을 뿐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원하는가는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지속적으로 교회는 나갑니다. 예배는 드립니다. 종교행위는 하죠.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회를 나가니까 나는 안전할 거야. 잠시 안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종교화가 되는 것이죠. 나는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나아. 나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니 내가 하나님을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고 나를 받아주실 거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니까. 말씀도 알고 예배도 드리고 있으니까 기도도 하니까 이런 생각이 마음에 가득 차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요, 유대인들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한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의 모습, 잘 믿는다고 했던 유대인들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이 표면적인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모르면서 아주 종교적이고 아주 도덕적인 모습을 갖춰가는 것이죠. 이런 사람을 성경에서는 외식하는 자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종교의 우월성에 빠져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도요, 이 복음서를 쓰는 바울, 이 로마서를 쓰는 바울도 이 함정에 빠져있던 사람이었고 이 열심 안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깨달았어요. 그것이 표면적인 유대인이라는 것을. 그래서 지속적으로 그것을 밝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표면적인 종교인이 되지 말라. 열심은 낼 수 있어요. 얼마나 열심을 냅니까? 여러분, 이단들이 잘못된 사상을 가졌는데 얼마나 열심을 냅니까? 열심을 낸다니까요. 표면적인 종교를 가져도 열심을 특심으로 낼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종교화가 되면 도덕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예배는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지만 도덕주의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도덕주의는 반드시 실패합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요, 모순에 빠져요. 모순된 행동이 나온단 말입니다. 도둑질을 하지 말자, 비판하지 말라, 비웃지 말자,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가 그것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행동은 안 해요. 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마음에서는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간음은 하지 않지만 음욕을 품고 있구나. 근데 그것은 간음과 똑같다. 사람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한 것이다. 술을 먹지 않지만 세상에 취해 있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합니다. 이것이 도덕주의예요. 이런 것이 열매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표면적이고 외식적인 신앙, 종교적인 도덕주의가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죄를 숨기게 만듭니다. 포장하는 것이죠. 죄는 그 안에 있는데 죄를 꼭꼭 숨기는 거예요. 겉으로는 그럴듯합니다. 표면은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속은 죄가 있죠. 바울은 이것을 사람들이 알기 원했습니다. 누가 알기 원했습니까? 로마 교회 성도들이 알기 원했습니다. 로마 교회를 다닌다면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모든 사람들이 알기 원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알리기 원하는 것이 바울의 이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외형적인 종교인이 세상 사람보다 더 나을 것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것이 9절 말씀이에요. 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바울은 우리가 더 낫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죄인이라고 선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제 바울은요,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구약의 말씀, 그 말씀을 인용해서 인간의 죄인됨을 알려줍니다. 10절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11절 12절 말씀 읽어봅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은 시편 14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인용해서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땅의 인생들을 살펴보셨습니다. 시편 14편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3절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간을 보니까 어떻다는 거예요? 지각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각이 없다는 게 무엇입니까? 마음이 강팍해지고 굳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찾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문제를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문제를 위해서 찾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들도 그렇지 않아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무당 찾아가잖아요. 점 보러 가잖아요. 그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동기를 말하는 거예요. 동기를. 하나님을 왜 찾는가? 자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찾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말씀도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다 치우쳤습니다. 다 치우쳐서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가는 것이죠. 무익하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가는 거예요. 옳은 길로. 죄의 길로, 고의적으로 방황의 길을 갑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에 어땠습니까? 진실로 예수님 믿기 전에 여러분들 방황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방황하는 인생이었어요. 인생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내가 왜 살아가는가? 내가 왜 존재하는가? 이것을 못 찾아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방황하기도 하죠. 그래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는 것입니다. 선을 행할 수가 없죠. 인간의 죄인됨은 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의 죄는 어떻습니까? 그의 입을 봐라 말합니다. 입술을 봐라, 언어를 봐라. 13절, 14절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들의 목구멍은요 열린 무덤이래요. 이런 마음이 무덤이라는 거예요. 시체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구멍을 통해서 썩은 냄새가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혀에서는 속임을 일삼으며 속이는 것이죠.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어요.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합니다. 세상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불편하면 악한 말이 튀어나오고 배신의 말을 하고 배신을 하죠. 그리고 악한 언어들을 씁니다. 자기 합리화를 하기 시작해요. 교묘하게. 자기는 다 괜찮다는 거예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방어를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이것을 봐야 됩니다. 바울이 이것을 깨달았거든요. 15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15절부터 17절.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죄를 짓는 일에 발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 결과는 파멸과 고생이죠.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피해를 주는 일을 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그렇게 하죠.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가장 사랑한다고 해서 결혼했던 사람들이 많이 파경을 맞이합니다. 이혼을 하게 되죠. 그 모습만 보더라도 얼마나 악한 일에 빠르게 움직이는지, 발빠르게 움직이는지, 그 결과가 어떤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계속 밝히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의 죄인됨이에요. 이것을 세상에 말하는 게 아니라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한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모습을 봐라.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는 이유는 우리 자신을 봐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을 봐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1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죠. 마지막으로 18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런 모든 죄인됨이 왜 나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외형적으로 표면적으로는 유대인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악을 행합니다. 여러분, 율법과 구약 성경은 누구한테 주신 것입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한테 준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자들한테 준 겁니다.
그들의 속 안에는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하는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보고 있었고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시편으로 남겼고 다른 말씀들로 남겼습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사람들을 이렇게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보실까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들은 그 하나님 앞에서 핑계할 수 없습니다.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율법을 주시고 이런 시편을 주시고 너희들의 죄를 내가 알고 있다 하시는 하나님 앞에 누가 나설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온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19절에서 말하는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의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얻을 인생이 없습니다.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없어요. 종교적인 활동으로, 선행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경험했죠. 직접 경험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그는 주님 앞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음을 깨달았어요. 어릴 때부터 그렇게 율법을 알았고 율법을 배웠고 율법을 행했는데 주님을 실제로 만나니까 그 앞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죄인이라는 것만 알았습니다. 그는 그때 깨달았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를 깨닫게 함이라. 여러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으로 그렇게 자신하십니까? 나의 공로? 나의 행함? 나의 열심? 종교적인 행위? 나의 예배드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우리는 하나도 없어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을 내세울 수 있습니까? 하나도 그분 앞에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나의 의로움이나 어떤 의로운 행동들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에요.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할 때 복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 안에 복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회심이 시작되는 거예요. 진짜 회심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진실한 회개 자리에 나갈 때 주님은 만나 주실 것이며 진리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종교적인 외형이 점점 많아지는 것, 그것 때문에 그 안에서 안전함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때 복음 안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내 안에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진실로 있습니까? 이것이 나의 가늠자가 됩니다. 내 안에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복음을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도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어떻게? 오늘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괜찮다고 생각했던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